하, 널 막지 말았어야 했는데.
옳은 판단이었습니다, 대위님.
맞습니다.
보안통신 펜타곤이야.
난 나가야겠네, 권한 없어.
닉, 있어. 괜찮아.
케이트, 들리나?
이렇게 보게 되는군요.
존, 제안 하나 하지. 원하는 게 있다.
뭡니까?
블라디미르 마카로프지, 너처럼.
계속하십시오.
에, 마카로프의 자금에 대한 단서를 얻었어.
지금 돈이 대수입니까?
돈줄을 따라가면 사람이 나오는 법이지.
출처는요? 군데도 없지 않습니까?
뭐? 뭐가 없다고?
저 씨발 새끼.
소프, 잘 있었나? 죽어라 싸운 게 엊그제 같은데.
라스웰, 위치 파악되면 바로 공습 때리죠.
고스트, 왜 그리 까칠해?
무슨 꿍꿍이야?
니들과 다르게 임무를 성실히 수행 중이지.
우리의 임무는 너 같은 새끼를 조지는 거야.
자, 다들 진정 좀 하게. 대위, 우리 큰 그림을 좀 그려보자고. 이제 마카로프를 다시 잡아야 할 것 아닌가. 내가 도와주지.
대가는 뭐죠?
내 명예. 이대로 끝날 순 없어. 난 승리자로 남고 싶다고. 정보 보내줄 테니 확인해 보도록.
이름과 위치가 있어.
셰퍼드 명령은 절대 안 받을 거야.
명령이 아니라 정보야, 존.
아, 됐어. 보나마나 가짜 정보일 거야.
씨아이에이는 거짓말은 빠삭하지. 너도 그렇고.
대위님, 정보 거래라고 생각하시죠? 늘 하던 거요.
네, 맞습니다. 믿음은 안 가지만 말이죠.
대위님, 맡겨주십시오. 소프, 같이 하겠나?
물론이지, 고스트.
정말 조심해. 어?
셰퍼드의 정보가 뭡니까?
정보는 그레이브즈한테서 얻었겠죠.
놈들은 범죄 파트너야.
그렇죠.
우리 파트너기도 하고요.
내가 미리 조사해봤어. 마카로프한텐 밀레나 로마노바라는 돈줄이 있다. 구소련 재벌이고 음지에서 수년 동안 지원해왔어.
어디 있습니까?
개인 섬에
고립되어 있겠군요.
천국에 지어진 요새지. 보안 담당이 누굴까?
코니그로.
첩보에는 도안과 지형지물이 포함되어 있어.
어떻게 해야죠? 생포는 힘듭니다.
나도 알아. 그래도 자금은 막을 수 있지. 섬의 서버로 밀레나 계좌를 해킹한다.
그렇다면 보안 프로토콜을 뚫어야겠군요.
인증키를 가진 놈이 있을 거야. 키를 확보하면 내가 처리할 수 있어.
물을 통해 침투한 다음 흩어지죠.
제가 키를 찾는 동안 고스트가 후방 지원하고요.
정찰은요?
드론으로 내가 상공에서 감시할게.
괜찮은 작전입니다.
돈줄을 따라가 보죠.
준비해, 소프. 곧 태풍이 온다.
다들 상황 보고해.
목표로 간다, 와처.
내가 위에서 감시하겠다. 임무 개시.
진입한다.
알겠다. 중요한 건 인증키야. 밀레나의 보안 담당이 가지고 있어. 녀석이 우리의 목표다. 소프, 놈은 그쪽에 있을 거야.
운도 없는 새끼군요. 추적하겠습니다.
요인의 위치를 추적하고 있다. 신호는 안 좋지만 놈이 움직이면 위치가 뜰 거야.
확인.
세븐 원, 부두의 적이다.
보인다.
계속 통신 유지하면서 주변 확보하겠다.
행운을 빌지 고스트.
그래, 놈들한테 필요하겠지.
놈들이 널 발견했다. 이제 괜찮아.
해변을 수색한다.
섀도우가 섬을 정찰할 때 보급품을 남겼어. 뭐가 있는지 확인해봐.
알겠다. 유용할 수도 있겠어. 작은 천막들 근처다. 이걸 뭐라고 하더라?
카바나일 거다, 세븐 원. 알린다. 조사 결과 요인의 이름은 네스토르 구스테프다.
놈한테 오늘 집에 들어갈 생각 말라고 전해주십시오.
와처, 현장에서 탈출 수단이 확인됐다.
얼마나 있지?
주입식 고무보트 네 개, 동쪽 해변 근처에 헬기 하나. 경비는 적다.
놈들이 도망칠지도 몰라. 처리해.
라자, 모두 처리하겠다.
들어간다.
필요한 건 뭐든지 찾아봐, 소프.
나간다.
확인 보인다. 놈이 분수에 있다, 소프.
확인.
뒤쪽 경비를 처리했다.
보트와 이동수단을 전부 처리해. 누구도 나가지 못한다.
알겠습니다. 요인을 처리해야 한다, 소프. 쫓아가.
하고 있어. 섬의 코니 천지야.
끝장내, 소프.
전부 다 확인해주지.
위치를 들켰어. 근처에 있다.
라자, 요인 처리.
인증키를 챙겨.
라자.
키 잊지 말고 챙겨, 소프.
전대원, 위쪽이다. 현장에 코니 헬기.
온 섬이 널 찾고 있어, 소프. 보트 처리, 헬기로 이동한다.
잘했다, 고스트. 인증키 잊지 마, 세븐원. 인증키가 있어야 밀레나의 계좌에 액세스할 수 있어. 인증키를 확보해.
이동수단 처리 완료. 움직임 없음.
확인. 현 위치에서 계속 대기해. 놈들이 물러난다. 클리어.
내부로 들어간다.
클리어하고 탄약을 확보해.
놈들이 널 찾고 있다, 세븐원.
밖으로 이동한다.
알겠다. 인증키가 있어야 밀레나의 계좌에 액세스할 수 있어.
현재 보안 건물에 있다.
보지 마. 들어가서 확인.
클리어.
수색해.
벙커 문이 열린다.
알겠다. 알겠다. 놈을 쫓아.
들어가고 나면 놈의 인증키가 필요해.
확인. 놈의 유에스비가 필요하다. 인증키 확보.
벙커가 열렸고 유에스비도 있다. 빨리 터미널로 가야 돼, 소프.
놈이랑 밀레나는 대체 무슨 관계입니까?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그녀의 남편과 마카로프가 관계가 있었지.
남편은 어떻게 됐습니까?
쓰러졌어. 칼로 아홉 번 찔려서.
그래서
밀레나는 돈을, 마카로프는 군대를 얻었지.
일이 술술 풀렸군요.
벙커가 열렸다. 터미널 키도 있으니 빨리 그쪽으로 이동해.
어센더를 찾았다.
유용할 거야. 여기선 안 보인다. 외부에 적이 오면 말해주지.
라스웰, 산이랑 바다 중에 뭐가 더 좋습니까?
꼭 선택해야 하나?
뭐, 둘 다 좋아하셔도 되고요.
고스트, 넌 햇볕에 잘 타나?
완벽한 구릿빛이 되지.
눈 주위에 태닝 라인도 있나?
당연하지.
벙커가 열렸다. 내부 터미널로 이동하고 인증키를 써서 액세스해.
노출됐다.
현재 벙커에 있다.
터미널 접근 전에 지역 확보해.
클리어.
확인. 터미널에 접근해, 소프. 이제 안전하다. 터미널에 접근해, 소프.
알겠다. 터미널 부팅한다.
잘했다, 소프. 여러 계좌, 은행, 식별 번호가 있어. 일단은 전부 생체 인증으로 잠겨있는 것 같다.
신호를 보니 주 건물에서 전화가 여러 번 걸렸다.
밀레나가 안에 있을 거야.
그녀의 얼굴, 눈, 지문이 필요해.
알겠다. 소프, 저택으로 집결해. 밀레나를 생포한다.
코니가 목숨 걸고 밀레나를 지킬 거야.
놈들이 목숨을 걸었다면 우리도 해보자고, 고스트.
조심해, 발각됐다.
아, 됐나?
당장은.
유에이브이를 쓸 수 있다.
어디 숨어보라고.
알린다 브라보, 섬에 드론 드론이 있다.
위쪽 조심해, 소프. 보이는 대로.
제이엘티비가 오고 있다. 들켰다, 소프.
여기 유에이브이다.
어디 숨어 보라고.
드론을 처리했다.
조심해, 세븐원. 트럭이 온다. 놈들이 쫓는다, 소프.
союзник убит! Союзник убит! Бегом в укрытие! Иду в атаку! Иду в укрытие!
Бросай лобовую!
드론 처리! 여기 유에이브이다!
어디 숨어보라고.
이발 미쳤네.
왜 그래, 소프?
여긴 자동차 박물관 수준이야.
그렇게 갖고 싶으면 올리가르히하고 결혼하면 되겠네.
이런 상황에서 밀레나가 결혼해줄 것 같아?
하나 또 잡았다.
드론이 네 위치로 접근한다, 소프.
코니 저항이 거세진다.
알겠다, 고스트.
소프, 로마노프의 사무실에서 전화를 걸고 있어. 신호를 가로채서 듣고 있다. 잠깐 기다려. 터미널에 누가 등록했잖아. 지금 어디 있어?
앞 주건물 안으로 진입한다.
하긴 거기선 널 볼 수 없어.
확인. 로마노바의 위치는요?
사무실에 숨어있다. 삼 층 문은 잠겨있어.
문은 어떻게 엽니까?
고스트, 보안 시스템의 전원을 차단하면 문을 원격으로 열 수 있다.
알겠습니다. 전력을 끊으면 드론도 해결되겠군요.
놈을 잡아도 코니는 멈추지 않을 거다.
그럼 전부 죽이면 되죠.
맞는 말이야. 그대로 수행해.
제 전문이니 걱정 마십시오, 와처.
드론 조심해, 세븐원.
고스트, 전원은 처리했나?
차단기 찾았다. 계속해, 소프.
보안 시스템을 날리면 드론도 끝인가?
그럴 거야.
고스트, 상황은?
거의 다 됐다. 계속 압박해.
전대원, 전원을 껐다.
확인. 드론도 다 꺼졌다.
지금입니다. 밀레나 쪽 문 열어주십시오, 라스웰.
하는 중이야. 됐어. 문이 열렸다.
안에서 보자고, 소프.
특수부대다! 손들어! 앉아!
조카.
거기 앉아, 밀레나. 네 보스는
그딴 거 없어. 명령 따윈 안 받아.
다들 현재 상황은?
입을 안 엽니다.
이제 열게 될 거야.
손 내놔.
왜? 잘라버리려고?
쟤는 아마 그럴걸.
마스크는 뭐야?
네가 알아서 뭐하게.
접속했다.
은행을 털어도 블라디미르 정보는 없어.
한번 볼까?
코니그룹 계좌들을 등잔 밑에 숨겨놨어. 최근엔 조르다의 감옥으로 돈을 보냈군.
굴라그일 겁니다.
마카로프의 탈출 자금이군.
그래서 어쩌자고.
그럼 일단 마카로프의 돈부터 가로채주지.
됐다. 반응을 좀 볼까?
지금 팔천오백만이 씨아이에이 비밀 계좌로 이체됐다.
블라디미르 일은 이미 다 완료했어. 쓸데없는 짓이야.
부하들은 다 죽었고 계좌도 털렸는데 완료했다고?
그 사람 일이지 내 일 아니야.
아, 소프 들었나?
그럼요.
더 확실하게 해보자고.
이제 여기서 철수해야 돼. 여기서 해결 못하면 데리고 간다.
스위스 국립은행.
이게 네 개인 계좌겠네. 그렇지?
이 돈은 그대로 있는데.
어, 그러네.
뭐야, 대체 뭘 하려는 건데, 어?
음, 드디어 반응이 좀 오는데.
털 거야.
건들지 마, 씨발 새끼야.
뭐 문제라도 있나, 로마노바?
마카로프 계획은 나도 몰라. 자금만 운용한다고. 그게 다야.
정보를 넘겨.
아니면 마카로프의 위치를 불든가.
좆까. 네 귀에 벌레 같은 새끼도 그 돈은 내 거라고. 내가 정당하게 번 돈.
한 번 더 밀어보죠.
털리기 전에 지금 불어.
마카로프가 알아. 돈이 없으면 죽은 목숨이라고. 난 돈이 필요해.
그래, 우린 정보가 필요하고. 당장 불어.
보스토크! 보스토크 캐피탈로 이체했어. 상트페테르부르크. 오래된 부동산 같은 거나 버려진